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한 곳 봅니다. 전도서 2장 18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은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리차드 포스트가 쓴 돈 권력, 돈 섹스 권력이죠. 돈 섹스 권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리차드 포스트는 사람들은 돈과 섹스와 권력을 추구하면서 사는데 이것을 마치 신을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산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 돈과 섹스와 이 권력을 통해서 인간이 그 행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 돈과 그리고 섹스, 권력, 이것을 솔로몬만큼 누렸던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제 주일날 큐티 말씀에 보여지는 그 전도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은 자신이 술과 온갖 보석 그리고 모든 누렸던 쾌락 이런 것들에 대한 말을 하지요.
11절에 8절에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그러니까 이 8절에서 이 솔로몬이 얼마나 향락을 즐겼는지 그런 부분들을 알 수 있잖아요. 또 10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다 했다 그 말이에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는 누릴 수 있는 돈, 섹스, 권력 이 모든 것들을 다 누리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11절에 보면 그는 이 모든 것이 다 헛되고 바람 잡는 것처럼 그러한 것이고 해 아래는 모든 것들이 다 무익했다, 헛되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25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솔로몬은 누가 나보다 더 먹고 즐기는 일, 이것을 누가 나보다 더 많이 해본 사람이 있으랴. 없다 그 말이에요. 세상에서 최고의 것들을 자기만큼 누린 사람 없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누렸던 그것이 다이고 그것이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며 살아왔는데 시간이 지나 노년에 죽음을 앞두고 뒤를 돌아다 보니 그것이 다 허사다, 헛되다, 바람 잡는 것 같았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경제, 사회, 정치, 교육, 법, 어떤 그 문화, 어느 분야든지 전문가들이 있죠. 사람들은 어느 분야의 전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신뢰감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한 분야의 전문가들인데 같은 분야의 여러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그들이 토론하는 것을 보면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사안인데 판단하고 평가하고 미래를 예측하는 부분들, 또 어느 하나를 해석하는 부분들이 대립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전문가라면 똑같은 동일한 결론에 도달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특히 경제나 정치 같은 경우를 보면요. 똑같은 상황을 보는데 어떤 사람은 낙관적으로 보고 어떤 사람은 비관적으로 봐요. 근데 극과 극이에요.
근데 그들이 다 전문가들입니다. 전문가들인데도 그 바라보는 그 내용, 그것을 가지고 판단 해석이 다르다 그 말이에요. 정말로 극과 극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것이 옳은 건가? 시간이 지나봐서 그 결과가 나와야 알아요. 그런데 한 번 맞췄던 사람, 예측했던 것을 그대로 실행됐던 그 사람의 말이 다 앞으로도 맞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참 살면서 어리석게 느껴지는 것이 뭐냐 하면 어느 분야의 전문가들은 자신에 대한 논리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확신, 그것에 대한 오류를 잘 인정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독선에 빠지기가 쉽고 한번 오류에 빠지면 끝없는 나락에 떨어지고 맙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꿰뚫고 그 이치를 다 알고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솔로몬만큼 지혜 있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솔로몬이 그 지혜를 가지고 누린다고 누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에게 배우기 위해서 왔을 때 가르쳐주고 이해시키고 그 삶을 보여주었는데 솔로몬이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돌아보니 내가 알고 있다 했던 것, 그 모든 것들이 허사야, 헛된 거야. 근데 솔로몬이 한 가지 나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최고인 줄 알고 자기가 행하고 말하는 것, 깨달은 것이 다인 줄 알고 살았는데 인생의 끝자락에 와서 아니, 사실은 내가 모르는 거였어. 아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확신했었는데 돌아보니 아니야. 그것이 아니었어. 내가 안다고 확신을 했었는데 아니었어. 내가 몰라. 그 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 속에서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라는 그 말은 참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내가 모른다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에 한계가 있다는 것, 내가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지 못하다는 것. 그것을 알면 겸손해집니다. 조심스러워집니다. 남들을 존중합니다. 경청해서 듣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오만해지면 거기에는 남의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조차도 듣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누리고 있는 것, 경험한 것, 그것이 일천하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삶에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함께 더불어 사는 이웃들의 말을 경청해 듣고 어느 한 사람으로부터 그들이 사는 그 삶에서 조그만 것이라도 어느 누구든지 얻을 수 있는 열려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아하, 나보다 더 많이 먹고 즐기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렇지만 살아보니 다 헛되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오만하고 교만한 모습, 폐쇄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열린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그 마음을 가지고 이웃들을 존중하게 하시고 이웃들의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있게 하시며 더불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와 같은 삶 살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